세상에는 두 가지 전기자전거가 있습니다. 페달링이 잘 되는 전기자전거와 페달링이 잘 안 되는 전기자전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자, 페달링이 잘 되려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. 보통 생각 안 하십니다. 전기자전거 좀 무거워도 된다 이런 얘기는 고정관념입니다. 전기자전거도 가벼워야 페달링이 됩니다. 자, 페달링이 잘 되려면 일단은 전기자전거 무게를 보셔야 됩니다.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내외. 그리고 반드시 페달링 잘 되는 전기자전거는 센터 모터라야 가능합니다. 허브 모터의 경우 무거운 등산화를 신고 마라톤을 하는 것과 같은 결과입니다. 그래서 페달링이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자, 페달링이 잘 되는 자전거 구동계의 성능을 보셔야 됩니다. 구동계 동력이 어느 정도인지, 휠셋은 어느 정도인지, 프레임의 강도는 어느 정도인지 전체적으로 잘 보셔야 되고요. 세상에는 페달링이 잘 되는 자전거와 페달링이 잘 안 되는 두 가지 자전거가 있습니다. 자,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.